제02화 장애인 학대 정확한 규정 없어 정부 수수방관하는 사이 반복되는 시설 문제. 서혜정 한국장애인개발원 부연구위원은 10대 피해자들은 가정폭력이거나 아동학대에도 해당하는 만큼 가정폭력기관과 아동학대 피해자 지원기관과의 연계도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정부의 수수방관으로 20년간 계속된 동향원 시설 문제 해결은 미지수. 보고서에 따르면 피해 장애인이 학대를 당하는 장소는 거주지 35%에 이어 장애인 거주시설 21.9%이 가장 많았다. 학대 행위자는 장애인 거주시설 종사자 28.1%, 장애인 이용시설 종사자 8.3%로 나타났다. 또한 집단 이용시설 학대 313건 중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62.3%로 가장 높게 나타나 시설에서의 장애인 인권 문제의 심각성을 보여준다. 박용민 부산장애인 권익옹호기관 관장은 20여 년 전부터 같은 문제를 반복하고 있는 동향원 사례를 이야기하며 장애인 거주시설에서의 장애인 인권 문제가 해결되기 쉽지 않다고 밝혔다. 동향원은 입소인들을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고 병원에서 방치되다 죽음에 이르기까지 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다. 이미 비슷한 혐의로 1997년에 법인 이사장이 구속됐다. 2007년에는 국가인권위원회의 권고를 받고 횡령건에 대해 고발이 이루어졌다. 박용민 관장은 2007년에는 법인 이사 교체를 포함해서 문제를 해결할 어떤 움직임도 없어 문제가 반복될 여지가 있었다고 지적했다. 그리고 지난해 10월 다시 동향원의 장애인 학대 사실이 밝혀졌다. 동향원 원장이 거주시설에 있는 장애인들이 말을 안 듣는다, 사고를 친다는 이유로 반구대 정신병원으로 강제 입원시켰다는 사실이 공익제보자와 피해자 면담을 통해 드러난 것이다. 박용민 관장은 여전히 정부기관이 장애인 학대에 민감하게 대응하지 않는다고 지적했다. 보건복지부와 부산시는 2014년부터 매년 장애인 거주시설 대상 인권 실태조사를 시행했지만 동향원에서의 강제 입원은 밝혀내지 못했다. 또한 부산시의 점검에서도 회계 부정이나 학대 사건은 전혀 드러나지 않았다. 부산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이 부산경찰청 광역수사대에 세 차례 입소자들의 강제 입원에 대한 수사를 의뢰했지만 경찰은 장애 당사자의 진술이 불확실하다는 이유로 수사에 나서지 않았다. 이에 부산동부지검의 동향원 관계자 5명을 고발한 상황이다.